뭐요? 혹시 사랑껌이라는 노래 아세요? 네. 아시는 분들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사랑껌 아시는 분들. 근데 이 노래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는데 연세 드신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래도 할까요? 해볼까요? 네. 대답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예, 해봐가지고 손님들 토끼면은 이제 책임져야 돼. 항구의 남자. 예, 그래요. 항구의 남자가 낫겠다. 예, 항구의 남자 하고 제가 우리 식구들 단체로 나와가지고 난타도 한번 하고, 예, 그럴게요. 아우, 제가 사실 지금 조금, 예, 막 쉬지도 못하고 계속 일을 하니까 조금 몸도 많이. 아, 그새 찾아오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하면은, 예. 항구의 남자 안동역. 아, 이렇게 한번 할게요. 예, 그게 낫겠죠? 예, 예, 그냥, 네. 항구의 남자 할 때는 여기만 딱 보고 부르고, 안동역 할 때는 이쪽을 딱 보고 부르고. 예, 그래야지. 예. 자, 그러면 항구의 남자 안동역, 예, 이렇게 한번 갈게요. 음, 사실 제가 조금 많이 힘들어요. 음, 자도 자도 눈구녕이 자꾸 감기고요. 음, 목구녕도 안 풀리고. 사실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조금 이 정도까지 걸걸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목이 요즘에 안 풀리네. 나도 참 누구 말따나 병원 가서 목 수술해야 될란가. 예, 목이 죽겠네요. 예. 그래서 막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오만 스트레스는 세상 걱정은 내가 다 하고 사니까 아주 죽겠어. 그래서 내가 누가 혹시나요 각설이 이거 배우고 싶다 그러면 절대 뜯어 말겨요. 이거 개고생하는 거예요. 응. 절대. 응. 그리고 그냥 이렇게 품바님들 프리로 다니시잖아요. 프리로 이제 이 팀 갔다 저 팀 갔다 이렇게 막 다니. 그게 제일 편해. 어, 이 단장하면요 대가리 골치 아프고요. 아우 눈 그냥 빠지라고 대가리 털이 다 빠진다니까. 얼마나 신경 쓰는 게 많은지. 항구의 남자가 먼저인가 안동역이 <laughs> 먼저인가. 어, 항구의 남자. 예, 예. 어, 내가 이렇게 깜빡깜빡해. 네. 좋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런 남자 청춘을 담고 두 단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헤헤헤 좋다. 이쪽에 섹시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섹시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듣는 물도 사랑한다네. 드러난 잔술 파도를 담고 두 단술에 하늘을 담아. 자, 다같이 묻지를 마라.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차렷! 아, 안동역이구나. 안동역. 어, 미안해요. 깜빡할 뻔했네. 안동역 삼촌 집구석 안 갔? 나 안동역 신청하신 분. 어, 집구석 갔다 안 해도 되겠다, 야. 어, 어, 사실 안동역 엄청 지겹거든요. 엄청 지겨워. 가자.
왜 그러냐면 이, 있으면은 그 만 원 또 안 불렀다고 뺏어가는 수가 있거든. 내가 얼마 전에도요, 사실 저녁에 어둑어둑할 때 막 이렇게 막 손님들이 팁 주니까 어떤 삼촌이 막 오만 원 딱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타임 끝나고 뒤에 가서 물 한 잔 먹고 있는데 그 삼촌이 뒤로 왔어요. 어머 세상에, 내가 아까 흥분한 나머지에 내가 돈을 잘못 꺼내갖고 오만 원짜리 줬다고. 예. 그래갖고 사만 오천 원 거실러 드린 적도 있어. 예, 자꾸 내가 사실 불안불안해요. 열심히 살겠습니다요. 예. 네. 예. 진짜 요즘에 품바님들 거의 다 노래 다 하시거든요. 그래도 찌까는 게 이 정도로 노래하면 괜찮지 뭐, 뭐 더 나올 데가 어디 있겠어. 이 정도 몸에서 이 정도 목소리 나오면 적당하게 나오는 거지. 그쵸? 네. 내가 그래서 말인데 나 만약에 음반 내면은 잘 팔릴 것 같아요. 나 그래서 진짜 그 이렇게 음반 내면 그 손님들 들어보시고 나 너 음반 판다 하면 내가 살 수 있겠다 그러신 분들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서 음반 만들어 왔어요 여기. 네. 네. 어머 이거 하나씩. 어머 그때 이, 이, 이. 아 유로. 네네네네. 아 일곱 명. 네. 어머 사장님이 또 주라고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이, 아, 아 저는 이거 하나 더 갖고요. 아 요거 하나 하나. 아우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또 누구? 폴란드 돈 이거 요것도 내 거. 아, 나 이런 재미로 이거 하잖아. 아싸! <laughs> 잠깐만요. 아유, 아유, 아, 연모를 좋아하시나 봐요. 어, 한이 이렇게 나오면 연모 또 부르라 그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줄을 쓰시오. 예, 안 오는 사람은 바로 예, 파란 거는 다 내 거고. 기다려봐. 내가 오늘은 몸 키로수로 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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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눈으로 봐서 몰라. 내 기대기로만. <laughs> 그냥 야 우리 신입품바가 그래도 예, 예. 우리 저기 예, 잠깐 저거 받고 우리 줄을 서야 돼요. 네네네. 그다음에 네네. 그다음에 하늘품바님 몇 킬로셔요? 네 네네네. <laughs> 어머 지금 날라갔어 이만큼. 지금 유튜브 찍히고 있어요. 약한 척 해야지. 약한 척. 응, 그죠? 어, 그랬어? 어, 괜찮아, 괜찮아. 막둥이님이 하는 건 괜찮아. 응, 네, 네.
내가 작아.
둘, 아, 네가 제일 많, 저기 키로수가 작아? 아, 그래.
아니, 두, 여기, 제가 제일 작아요. 여기.
아, 그래요? 응, 자. 내가 아, 아, 아니신 이거 하나 더 줄게. 이거 폴란드 돈이래요. 폴란드 돈. 에? 안 가져갈게요. 여자 만날 때 써요. 네.
그다음에요.
예.
키 순번대로 해요. 그럼 내가 제일 먼저 나오잖아요.
키순분 너보다 내가 먼저지. 바보야. 아, 나 빼고. 응, 그래요. 예. 우리 사실 저희가 이렇게 이 이런 이 추억이 담긴 돈은 저희가 다 팀들이 예, 이렇게 갔거든요. 제가 그렇게 그걸 딱 정했어요. 그래서 저기 큰 절로다가 언제 그때 언제 가신다 했죠? 십이월 달에요. 네. 십이월 달에 가실 때까지 음, 그럼 저기 요 앞자리로 가셔요. 음, 요, 요 앞자리. 음, 내가 여기서 할 테니까. 짱구 너 찌까나니까 네가 일로 올라와. 응, 올라오고 이제 줄을 맞춰서 폴란드 돌아가시는 동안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여행 되시고 폴란드 가셔서도 항상 행복하시고요. 음, 기왕이면은 그래도 꼭 짝짓기 한 번 더 하셔가지고 동생 하나 놔달라 그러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부자 되시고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저 참고로 안 주신 분들은 머리 좀 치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 네.
자, 하늘의 품바님, 네네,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다 같이 우리 이제 단체로 난타 한번 합시다. 예, 그래도 우리 이렇게 또 자이, 저희 저희 작은 거인 예술단 또 우리 단원들을 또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그러니까 또 저희가 감사의 보답으로 저희가 난타 한번 할게요. 괜찮죠? 네, 자, 북장구 신나게 한번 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저희는 다른 거 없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함성 소리하고 웃음소리, 그 다음에 박수 소리에 저희는 참 이 귀에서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공연자들은 이 소리로 반응을 일으켜서 정말 흥분되고 막 그래가지고 공연 더 열심히 하려고 막 그런 마음이 더 생기고 그래요. 아시겠죠? 자, 좋다! 해!
야, 고생했어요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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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우, 아유, 자꾸. 네, 감사합니다. 몇 번 다 만 원씩 더 주신다 우리 이모가. 어, 아, 막둥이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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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요 진짜. 이제 우리 이제 우리 막둥이님이 이제 대급하게 잘 돌아가네. 아, 역시 어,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해요. 응. 우리 우리 형수님 아직 준비가 안 됐죠? 한 번 더 해야 되나? 한 번 더 할까? 말씀은 드렸어? 어, 그래요. 그러면 난타 한 번 더 하는 동안 말씀드리고 와요. 예, 우리 난타 한 번 더 할게요. 난타 한 번 더 하고 요번에는 보니까 손님이 많이 계시니까 음, 우리 요번에는 가수분 한번 모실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광대 풍각쟁이 지금 그 노래로 한참 지금 이 아이네 티비는가 가요 프로에 보시면 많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추억에도 칠공팔구 이 노래도 많이 부르시고 하시는 우리 가수 미스 미스터 어, 우리 가수님들이 좀 이따가 나오실 건데 저희가 그동안 난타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네, 그래. 한 번.
준비 다 되고 계세요 지금.
아, 한 번 더. 그래요? 그러면은 한번 준비하시는 동안 나오실 때 한 번 더 칩시다.
네네. 네. 네, 오늘 특, 특, 특별하게 할 거예요.
한 곡만 더요?
네.
응, 한 곡만 더 할게요. 그러면. 응.
<laughs> 아, 왜 나는 뭐만 잡으면 자세가 이렇게 되는지 몰라. 나나나나나나나. 어, 자, 한 번 더 할게요. 음, 자, 이번에는 예, 신나게 한 번 더 갑시다. 음, 준비됐어요? 네. 음. 우리 한이 품바님 장구 쳤어요? 안 쳤어요? 왜 안 쳐요? 화장실 간다고요? 갔다 왔다고요? 네네. 치고 같이 한번 칩시다. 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이따가 또 한이 품바도 하고요. 저녁에 내가 오늘은요 기분이 좋아서 이따 묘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유튜브에서 혹시 제가 북 위에서 물구나무 수고 하는 거 그 묘기 안 보셨어요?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 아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이따가 제가 이 즉석에서 한번 할게요. 아시겠죠? 음, 참 진짜 내가 생각해도 우리 집 구석 잘 오셨죠? 근데 우리는 깔끔하게 이쁘게 생겼잖아요. 그죠? 우리 집 구석에 단언니 될라 그러면은 조건이 있어요. 세수대야가 받쳐줘야 돼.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저기 이 저기 커플은 안 돼. 커플은 전부 싱글들, 싱글. 그래갖고 신이 품바 구월이 품바도 이제 우리 팀에 들어, 들어오는 조건에 둘이 헤어지라 그래서 이혼을 하라 그래갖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지금 요즘에 불안불안한 거는 우리 저기 저기 우리 막둥이 품바하고 우리 저기 저기 저 하늘이 품바하고 둘이 자꾸 눈 맞을 것 같아서 신경 쓰여 죽겠어요. 응. 어? 오빠야 이러고 막 자꾸 막둥이님이 막 그래. 그죠? 어. 한 번 더 할게요. 자, 요 난타 한 번 더 한 다음에 우리 이제 가수 미스미스도 어, 우리 여러분들 광대 그다음에 풍각쟁이의 주인공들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응? 오늘 특별하게 하신대. 아, 아, 어 진짜? 어 진짜? 어머, 이런 최초로 유튜브에서 완전히 조회수 엄청 나오겠다. 알았어. 내가 우리 선배님하고 해가지고 잘 되면 내가 이거 때려치우고 선배님 따라다녀야지. 우리 듀엣곡 만들어주신댔어? 아, 박수 쳐주세요 우리 선배님이. 아, 그랬어? 하도 우리 한이가 속아가지고 선배님한테 직접 들어야 된대. 이따 유튜브 찍고 있을 때 저희가요 우리 한이랑 저랑 드디어 듀엣곡을 하나 만들어주신답니다. 우리 선배님. 자, 우리 난타 한번 할게요. 더욱더 열심히 잘하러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아, 어우, 아, 이렇게 분위기 좋을 때는 엿 팔아야 되는데. 아, 팔, 팔면은 안 되겠지요? 예, 팔면은 안 돼. 왜 그러냐면 이제 가수님들이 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대신에 어, 엿 안 파는 팔을까요?
팔래.
맞아요.